경남 합천군 적중면, 평화롭기만 한 적중초계분지. 전형적인 농촌지역인 이곳은 약 오만 년 전 구석기 시대에 지름 이백 미터의 운석이 떨어져 충돌구가 생겨나고 오랫동안 호수지대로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지각 변동에 의해 호수에 물이 빠지면서 사람이 정착하고 청동기 시대부터 농사를 짓기 시작해 지금의 비옥한 분지가 형성되었습니다. 평야 지역인 적중면은 예로부터 주민들이 쌀과 보리 농사를 위주로 지어왔습니다. 유월에 모심기를 끝낸 푸르른 들판은 한여름 뙤약볕을 받으면서 잘 영글어갑니다. 결실의 계절인 가을 들녘은 노란 벼이삭으로 출렁이며 수확을 앞둔 농부의 마음을 풍성하고 흐뭇하게 합니다.
상부마을의 옛 지명은 팔진이며 조선시대의 역참이 있었던 곳입니다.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통폐합에 따라 초계군 적중면의 중부, 하부, 서부와 누화, 양림의 일부를 병합해 적중면에 편입됐습니다. 면 소재지인 상부에는 적중면 사무소, 치안센터, 우체국, 농협 등의 기관이 있으며 수령 사백여 년이 된 느티나무가 면사무소 내에 있습니다. 중부마을에는 백여 년 전 건립한 청소년 교육기관인 육영재가 있었으며 주요 기관으로 천구백이십팔 년 개교한 적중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버드나무가 많아 양림이라고 불렀다는 양림마을에는 문화유적으로 경상남도 문화재 자료 백칠십삼 호로 등록돼 있는 월화당 및 주필각이 있으며 수정각, 강봉재가 있습니다. 황정마을은 조선시대 초계군 중방면 지역으로 천구백십사 년 중방골과 평산을 병합하였으며 광주 노씨 집성촌으로 육백여 년 전에 마을이 형성되었습니다. 마을 입구에 오래된 소나무와 느티나무 숲이 조성돼 있어 봄철 상춘객의 야유회 회치 장소로 각광을 받아왔습니다. 남계정, 동학재, 사미당 등의 문화 유적이 있습니다. 평산마을은 황정마을의 광주 노씨가 처음 이주해 터를 잡았다고 하여 새터라고도 합니다. 교육기관으로 합천 평화고등학교가 있으며 학교 입구 도로변에 청동기 시대 지석묘, 남방식 고인돌 일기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 승림마을을 통합하면서 두방리로 개칭한 두방마을은 탐진 안씨의 집성촌이며 문화유적으로 경상남도 문화재 자료 사백팔십팔 호 저존재와 초원사가 있으며 미타산 기슭에 수령 약 육백여 년으로 추정되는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승림마을의 옛 지명은 신역골이며 두방리 일부 마을입니다. 조선시대 인조 때 탐진 안씨가, 순조 때 광산 김씨가 이곳에 정착하면서 마을이 형성되었습니다.
옛날 이곳에 나루가 있었다고 하여 부진개 또는 부진기로 불렸던 부수마을은 조선 영조 때 밀양 손씨가 처음 터를 잡아 살았다고 합니다. 이 마을 동쪽 냇가에 수령 사백여 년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는 참나무, 느티나무 숲이 있는데 최근 연리지가 발견돼 화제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 부수리 산 이 번지 사거리에는 크고 작은 네 개의 조선시대 비석이 보존되어 있는데요. 비문의 내용은 효행과 충절을 기리며 후대에 계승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월막마을의 옛 지명은 다리마을이었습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인조임금이 세자 시절 월화닥 노극복을 만나러 지금의 월막을 지날 때 밝은 달이 어두운 구름에 가렸다고 하여 월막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두남정과 조선시대 완산 전씨 열녀비가 남아있습니다. 당산마을은 마을 동쪽에 큰 사당이 있어 당산이라고 하는데요. 북쪽으로는 감나무가 많이 서식해 감나무골이라는 자연마을이 있으며 문화유적으로는 옥강재가 있습니다. 옛 지명이 왜가리인 옥두마을은 옥두봉 기슭의 마을로 옥두봉은 먼 곳에서 보면 장군의 투구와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덕골은 송림재 아래 자연마을이며 이 마을에는 송림재로 넘어가는 옛길이 남아있습니다. 문화유적으로 옥양재와 충효비가 있습니다. 정토마을의 옛 지명은 정터인데 소터라는 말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사백여 년 전에 마을이 형성되었다고 전해지며 마을 진입로에 약 사백 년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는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누화마을에는 오래전부터 큰 누각이 있었는데 누각 아래에 마을이 형성되었다고 해서 누화라고 하는데요. 옛날 이 마을 앞들에는 팔진 역참에 공급할 말을 사육하였는데 이곳을 말마대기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미타산과 천왕산 기슭의 자연경관이 수려하고 마을 남쪽에는 큰 호수인 명곡 저수지가 있는 명곡마을은 옛날에 주민이 골짜기 냇물을 홈통으로 물을 대어 농사를 지으면서 마을 이름을 홈골이라고 하여 홈통 명자와 골짜기 곡자를 써서 명곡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명곡마을 안영화씨 댁에는 근현대 시절의 농기구와 민속용품 및 생활물품 등 생활문화유산이 잘 보존돼 있어 지역 아카이브 대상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죽고마을의 옛 이름은 대계이며 성주 이씨가 삼백여 년 전에 대밭을 헤치고 터를 잡았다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이 마을은 내죽, 외죽, 미륵골의 세 개의 자연마을로 구성돼 있고 고려시대 작품으로 추정되는 석조 비로자나 삼존상과 소를 이용해 방아를 찢는 연자방아가 남아있습니다. 횡보마을은 마을의 형태가 옆으로 길쭉하게 가로 놓였다고 횡보라고 하며 옛지명은 행군인데 적중 초계분지 산내천의 물이 이곳을 거쳐 황강으로 흘러 들어간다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마을은 옛날부터 황강 나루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적중 초계산안의 곡물과 특산물 및 사람들을 이곳에서 배에 실어 운송하였습니다. 산안 한가운데와 산기슭에 마을이 자리 잡고 드넓은 논밭이 펼쳐져 있는 곳. 주민의 심성 또한 이곳 자연을 닮아 넉넉한 인심을 보여주는 곳. 적중은 오만여 년 전 운석 충돌로 생겨나 전설과 신비를 간직한 곳이면서 농촌지역 고유의 원형을 잘 지켜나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